안녕하세요, 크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소비러님 새해 특집 네 배 대량 양도식 택포 이만 원을 들고 왔는데요. 택미포 만 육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육만 육천 원어치로 구성해드렸습니다. 새해 특집으로 제가 지금까지 안 넣었던 것도 넣어봤어요. 먼저 이거 wrapping지 믹스예요. 믹스 이거 삼십 장 믹스로 넣어드렸습니다. 되게 제가 구매한 것도 귀여운 게 많아서 그걸로 믹스해드렸어요. 그리고 이거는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 세트 넣어드렸습니다. 막질러님 출처예요. 윤슬님 출처 너구리 페이스 떡메 두 권, 윤슬님 출처 너구리 통나무 떡메 한 권, 토, 토깽이 떡메 한 권, 사토님 출처 할로윈 토땅이 떡메 두 권, 요거 김용님 도안 떡메 두 권, 제 출처 멍멍이 오락타임 떡메 두 권 이렇게 들어갑니다. 제 출처 토, 토끼 숫자 스티커 요거 다섯 세트 들어갑니다. 제 출처 레트로베어 인스 세 세트, 이거 소리님 출처인데 이게 프리뷰로 발주하셨고 투명이에요. 프리뷰로 실수로 발주하셨다 하셔서 싸게 구매했는데 덤처럼 이렇게 세 세트 새로운 거 넣어봤어요. 이거 초율님 출처 투명 한 세트, 이것도 소리님 출처 면님 도안이고 정말 귀여운 거 다람쥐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제 출처 동물 친구들 가차볼 투명 인스 오십 장, 그리고 쪼꼬미 친구들 투명 인스인데요. 여기가 미세한 파공이에요. 그래서 거의 가격 책정도 안하고 삼십 장 넣어드립니다. 제 출처 토끼 우주여행 인스 백 장, 요거 멕시코 두부 수영도 무성도 백 장 넣어드렸어요. 바닷속 친구들 주소라벨지 세 세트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. 어, 원래 이만 원이라서 덤이 사천 원어치가 들어가야 되는데 소비러님은 정말 많은 재판, 아, 재판이란다. 재구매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떡메 한 권도 덤으로 더 넣어드렸습니다. 항상 구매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소비러님께는 제가 따로 비공개 덤도 증정해드릴게요. 안녕.